타이레놀 먹으면 염증도 가라앉죠?
아니요. 타이레놀은 진통 해열만, 염증엔 소염 진통제인 부루펜 계열로 쓰세요.
감기몸살인데 콧물 기침은 없어요. 판피린이나 판콜 먹으면 되죠?
아니요. 지금 증상에 쓸데없는 성분이 많아요. 몸살만 잡는 약이 따로 있어요. 꼭 증상에 맞춰 드세요.
카베진 위 건강에 좋다는데 매일 먹어도 돼요?
아니요. 위장약이지 건강보조제 아니에요. 장기 복용은 오히려 위산 조절에 방해될 수 있어요.
이지엔6 이브 남자가 먹어도 되나요?
예. 성별 상관없이 두통, 치통, 근육통에도 다 써요.
까스활명수 가스차고 속쓰릴 때도 먹나요?
아니요. 고추팅크랑 탄산이 위장을 더 자극해요. 가스차고 속쓰릴 땐 더 안 좋아요.
설사 있을 때 지사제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아니요. 열 복통 동반한 감염 증상 있을 땐 아무거나 쓰면 안 돼요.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항생제는 증상 나아도 끝까지 먹어야 돼요?
예, 한 마리도 남김없이 없애버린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드셔야 내성 안 생겨요.
스테로이드 쓰면 무조건 부작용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단기간 정확한 용도로 사용한다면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항염제입니다. 오히려 겁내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것이 더 큰 문제일 수 있어요.
알코올솜으로 상처 소독해도 돼요?
아니요. 상처는 절대 안 돼요. 오히려 자극돼서 회복이 더 오래 걸려요. 주사 맞거나 손소독할 때 생각해보세요. 정상 피부 소독엔 오케이, 오픈된 상처엔 NO!
약은 꼭 식후 30분에 먹어야 하나요?
아니요. 그건 옛날 얘기예요. 대부분 식사 직후에 바로 먹어도 괜찮아요.